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0장 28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섬김을 받은 자만. 어린아이들이 혼자 들 수 없는 물건을 아빠가 같이 들어주면서 아이를 칭찬합니다. 야, 우리 아들 힘도 세다. 그러면 아들은 자기 힘이 센 줄로 알고 아주 기분 좋아합니다. 이 이야기는 은혜로 시작되어 은혜로 진행되며 은혜로 완성되는 믿음 생활의 원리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의 노력과 땀이 필요하지만 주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조금 들어올리는 시늉만 하다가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달리 표현하면 예수님께 섬김을 받는 영혼만 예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은혜의 또 다른 원리입니다. 누가 더 크냐의 문제로 다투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요약해 줍니다. 사람이 되어 이 땅을 찾아와 진리를 선포하고 사랑을 보여주시며 우리를 섬기십니다. 그 섬김의 절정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도록 초청하시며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입니다. 이 섬김은 나를 위해 대속물이 되신 예수님 때문에 그 십자가의 능력에 의존할 때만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은 섬김은 이기심의 발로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섬겨주신 예수님을 경험한 그리고 경험하는 영혼만 다른 영혼을 섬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참된 섬김, 예수님을 닮은 섬김이 있습니다. 아멘. 주님, 하나님 나라에서 위대해지는 방법은 사람의 생각과는 전혀 다릅니다. 전혀 새로운 가치관으로 저희를 불러주셨으니 그 가치관의 중심에 계신 예수님을 따라 위대한 인생의 길을 걸어 나가겠습니다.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거기로부터 섬김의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